써니콘의 산책, 북한산 청둥오리 함께 감상하실까요? 전날에 비가 많이 내려서 몹시 촉촉해진 북한산 산책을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.
오리가
일 년 만에 다시 보는 청둥오리.
왔구나.
예쁜 옷을 입은 멋진 청둥오리 한 쌍입니다.
세상에. 어, 반갑다, 야.
북한산 계곡물에서 이렇게 몇 번을 머리를 담그며 놀아도 망가지지 않는 헤어스타일의 청둥오리. 헤어도 몸도 깃털 색깔이 너무 멋진데요. 흉내낼 수 없는 선명한 비비드 컬러의 머리와 그리고 은은하게 조화로운 몸통에 입혀진 색의 비율까지 정말 감탄스러웠습니다. 수컷 청둥오리는 뭔가 생각에 빠진 듯 했는데요. 암컷 청둥오리는 더 놀고 싶은가 봅니다. 생각이 많아 보이는 듯한 청둥오리 수컷. 아, 이 깃털 색 좀 봐요. 예쁜 색은 다 가졌네요.
써니콘의 산책, 북한산 청둥오리. 이천이십일 년 이번 봄에도 청둥오리가 북한산에 왔습니다. 청둥오리는 작년에 놀던 자리보다 이번 연도에는 좀 더 아래쪽에서 만나볼 수가 있었습니다. 북한산 계곡물에서 약 십오 분가량 즐겁게 놀고 있는 듯 했던 청둥오리 한 쌍은 어느 순간 수컷 청둥오리가 날개를 쫙 펴는데요. 날개짓을 하고 이제 가겠다는 몸짓을, 준비 운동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. 멀리 같은 곳을 바라보는 청둥오리 한 쌍. 날았습니다. 가버렸어요. 다시 볼게요. 암컷이 먼저 날고 수컷이 이후에 날아갑니다. 써니콘의 산책. 이렇게 북한산에 비 내린 날 돌아온 청둥오리와 날아가는 모습을 함께 감상하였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도 북한산의 아름다운 곳곳과 함께해요.